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의 두 번째 카트리그 새로운 경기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공이공 SKT 파이브지엑스 JUMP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 투 그 개막전 현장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캐스터 성승헌입니다.
해설위원 정준입니다.
해설위원 김대겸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아, 여러분들과 새로운 마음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네. 십칠 차 리그 이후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무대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됐고요. 이번 시즌에는 팀전 여덟 개의 팀 중에 무려 여섯 개의 팀이 프로팀으로 참가를 했습니다. 기존의 사 강 팀들도 성공적으로 리빌딩을 마쳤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정말 수준 높은 레이싱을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많은 것들이 바뀌었습니다. 리뉴얼과 함께 기존에 있었던 그 팀들의 컬러 자체도 달라졌기 때문에 이번 시즌 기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번 이공이공 시즌 투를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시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얼마 전에 신규 테마가 또 업데이트가 되면서 과연 우리 선수들이 얼만큼 적응을 끝냈을지도 관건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또 기대도 하실 것 같고, 특히나 개인전 같은 경우 이번 시즌 좀 아쉽긴 하지만 문호준 선수의 빈자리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떤 선수가 또 이번에 우승을 향해서 달려갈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새로운 것들이 굉장히 많이 녹아있는 이번 시즌 투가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을 듬뿍 받고 있는데 과연 이번 시즌의 최고의 챔피언은 누가 될 것인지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이번 시즌 지금부터 시작해보자!
저번 시즌은 이변이 가장 큰 카트리그였던 것 같아요.
락스가 결승 갔던 거.
이변으로 락스가 올라가서 놀랐던 시즌인 것 같아요.
플레이오프에서 락스를 만났을 때 아, 이건 기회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결승에 안 어울리는 팀이 올라가게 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락스랑 경기할 때는 락스 선수들이 아니라 박인재랑 싸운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본인들이 밴 픽을 잘하던가.
문호준이 개인전 우승하고 은퇴한 게 이변이지 않았나. 박수 칠 때 떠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은퇴를 결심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지난 시즌에 제가 개인전 은퇴를 막았어야 되는데 평생 한으로 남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전에서 이미 꺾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인수 형은 개인전 우승 못 해봐서 아쉽나 보다. 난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한화생명 e스포츠 팀.
한화생명이요.
한화생명 e스포츠 팀이 가장
한화생명 e스포츠가 아이템전에서 지난 시즌보다 보완된 느낌.
아무래도 이은택 선수보다는 예전부터 이제 팀워크를 맞춰왔던 강석인 선수랑 다시 궁합을 맞춘다는 게 이점인 것 같아요.
최영훈과 문호준과 강석인의 아이템 시너지 효과가 어느 정도 발휘할 것이냐, 이게 저희 팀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아프리카 프릭스가 제일 셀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유영혁, 이은택 근본 조합이 다시 결성됐는데 드디어 이제 아프리카 프릭스가 딱 맞는 퍼즐들을 찾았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전역하고 돌아온 킹정재입니다. 왕의 귀환을 했죠.
첫 출전할 때도 엄청 대형 신인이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또 팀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얼마나 활약할지 제일 기대돼요.
다른 팀원들도 킹이라는 수식어를 갖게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배성빈 선수가 가장 기대가 됩니다. 주행도 깔끔해졌고 센스도 좋아졌고 제가 없어도 캐리력이라는 게 생겨서 기대가 많이 돼요.
그 이은서 선수가 유창현 선수를 좀 닮았다고 많이들 얘기하셨는데,
영혁이 형 이번에 이은서라는 이름을 자세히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실력도 유창현 선수랑 비슷해지면 한번 생각해볼게. 볼살 한번 만져봐도 될까?
제가 생각하는 라이벌은 호준이 형이라고 계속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제 여기는 아직 제 눈에 보이진 않은 것 같아요.
저도 한때는 박인수 선수를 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젠 넘어섰다고 생각해요. 어허. 아, 언제적 인수 형입니까? 이젠 뭉클이지.
재혁아, 인수야, 형 아직 사랑해줘서 고맙다.
이번 시즌 목표는 당연히 뭐 우승이죠.
어렵게 들어온 프로팀인 만큼 결승까지 꼭 가고 싶어요.
늘 저희 팀 또는 저는 우승하는 게 목표입니다.
저희 팀 잃을 거 없어요. 조심하세요.
저희 기량의 극대치를 뽑아낼 테니까 많이 기대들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꼭 우승할게요. 안녕.
자, 개막전을 기다리고 있는 선수들의 면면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굉장히 기대감을 갖고 볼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이미 지금 신경전이 치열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또 리빌딩을 마치는 과정에서 선수들이 얼마나 합이 잘 맞아왔는지도 오늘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의 면면도 굉장히 반가운 선수들도 있고, 기존에 있던 선수들도 이번 시즌에 대한 그 기대치를, 아, 기대감을 굉장히 좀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특히나 기존, 그러니까 예전부터 활동했던 선수들은 어떻게 보면 이 OGN이라는 곳이 더 익숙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장에 와서 또 얼만큼 빠르게 적응해 나가느냐 이런 문제점도 있을 거고, 뭐 트랙도 많이 바뀌었고 선수들의 구성 여러 가지가 많이 바뀐 시즌이어서 지난 시즌과는 굉장히 다른 양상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바와 같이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다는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전반적인 상황을 이어서 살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즌 풀리그 그리고 포스트 시즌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월 십사일까지는 팔 강 풀리그로 여덟 개의 팀이 계속해서 진행을 하겠고요. 포스트 시즌에는 이번에는 오 위부터 갑니다.
그래서 사실 기존에 저희가 어 이미 많이 활동을 했었던 기존 프로팀 있잖아요. 시드팀들. 그 시드팀들을 상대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이 네 개의 팀이 얼만큼의 실력을 보여주면서 포스트 시즌에서 반전을 시킬 수 있을지, 이게 이번 시즌 관전 포인트일 것 같아요.
워낙 팀원들도 많이 섞이고 새로운 포스들을 나타내는 선수들 등장했기 때문에 지금 이 팀들 중에서 누가 생존해서 올라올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우선 사천만 원 시점으로 이천만 원, 팔백만 원 이렇게 쭉 상금까지 한번 살펴드릴 수 있었고요. 아, 앞으로 일정이나 뭐 전반적인 상황들도 쭉 한번 살펴드리면 좋을 것 같고, 아, 워낙 뭐랄까요, 저희가 뭐 준비한 것들도 많고 드릴 것도 많아요.
그렇습니다. 어, 이벤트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이번 시즌부터는 선수들의 밴 픽도 많이 바뀌어져 있죠.
변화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스피드전의 변화인데 카드 바디가 이거 일곱 종이 추가됐죠.
지금 아무래도 볼트엑스와 레키엑스 에스이가 눈에 가장 띄는데 볼트엑스는 선수들이 거의 주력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전략적으로 레키엑스, 그러니까 바이크가 나올 가능성도 이번 시즌에서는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원래 카트라이더 내에서 바이크가 사실 이렇게 패치가 됐을 때 얼만큼 활용을 할 수 있느냐, 프로씬에서 이런 것도 관심사라서 눈여겨볼 재미가 있을 것 같고, 사실 나올지 안 나올지 아직 미지수긴 하지만 리메이크된 이런 카트바디들도 전략적인 히든 카드 요소로 사용할 수 있을지, 과연 얼만큼 연구가 됐을지도 어, 굉장히 또 궁금해집니다.
말씀하신 그 내용 때문에 트랙이 좀 중요한 거에 될 것 같습니다. R, 아, 이 바디의 그 특성을 살리기 위한 트랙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지난 시즌과 비교한다면 여기서는 무조건 사고나라는 트랙이 현저하게 줄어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기본기 위주로 달려야 되는 열 개의 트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뭐 지우펀 정도만 제외하면 사실 대체적으로 트랙이 좀 길기도 하고요. 뭐 사실 좀 처졌을 때 또 금방 따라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팀적인 요소, 팀워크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갈 만한 트랙들이 있다라는 건데, 사실 뭐 일반적으로 이제 싱글 플레이에서는 리메이크 카트바디들을 좀 타는 경우가 좀 있긴 하지만 팀전에서는 과연 얼만큼 또 사용이 될지 여러 가지가 정말 궁금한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충돌에 대한 그 변수 자체가 상대적으로 좀 약하다라는 얘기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아이템전 역시 카트바디가 여덟 종이 추가됐는데 이쪽도 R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히드라와 웨이브가 깜짝 등장해서 메타를 바꿔놨었잖아요. 물론 여기에 추가된 어, 바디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긴 하지만 저는 에이스 X의 활약도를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미사일을 한 번에 두 방씩 때릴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 좀 고민이 되는 게 뭐냐면 사실 지난 시즌과 달라진 점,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패치가 됐을 때 특수 공템들의 효과음이 달라졌기 때문에 일반 미사일이나 여러 가지들을 조금 어 예측을 하고 일부러 방템을 안 쓰고 이런 플레이들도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과연 어떤 조합으로 어떤 형식으로 과연 메타를 만들어 나갈 것이냐, 이런 것들이 또 궁금해집니다.
그러니까 소위 사운드 플레이 자체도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해진 상황이라 언급하신 바와 같이 그 부분을 어떻게 극복할지도 궁금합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트랙 자체도 굉장히 흥미롭다는 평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습니다. 카멜롯 바다 하역장은 정말 독특한 구성의 트랙입니다. 일 위와 어, 꼴찌가 필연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유턴 구간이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항상 스피드전에서 많이 봤었던 트랙이죠. 차이나 서한 병마용.
그러니까요.
예, 이 트랙을 또 아이템전에서 어, 플레이를 했을 때 선수들이 어떻게 플레이를 할지가 궁금해지고, 이제는 정말 리버스 관련된 트랙들이 나와도 이제 어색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적응이 끝났겠죠?
<laughs> 그 선수들이 또 사실 정방향은 좀 익숙할 수 있잖아요. 예, 얼마큼 적응력을 끝냈을지가 궁금해지네요.
물론 못한 사람도 있겠죠.
아,
예, 예,
있을 겁니다.
한 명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자, 그리고 전반적인 이벤트까지 한번 살펴드릴까요? 와, 굉장히 풍성해요.
네, 이번 시즌에도 엠블럼 열심히 잡으셔야 되겠습니다. 엠블럼 한 개를 획득하시면 파츠 조각 백 개, 두 개에서 세 개까지는 파츠 조각 삼백 개와 티타늄 기어 네 개를 획득하시면 티타늄 기어 세 개와 오백 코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개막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또 특별한 어, 이런 이벤트를 준비 중인데요. 아직 카트바디가 혹시 없으신 분들도 있고 뭐 아이템전에서 사용할, 어, 사용할 만한 이런 특수 차량들이 없을 수 있거든요. 오늘 많이 봐주시면서 꼭 엠블럼 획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팀 응원 댓글 이벤트와 함께 직관 이벤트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모두 함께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개막전 경기 정말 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선수들이, 내로라하는 선수들이 잔뜩 기다리고 있는 개막전이에요.
거기다가 팔 강 첫 번째 경기에서는 지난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시즌 원의 우승팀들이 기다리고 있죠.
바로 한화생명 e스포츠와 샌드박스 게이밍이에요.
정말 언제나 라이벌이다 라고 어, 불리우는 이 두 팀이 개막식 때부터 맞붙는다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언제 개막하는지 대진표 뜨자마자 정말 오늘 설레이면서 기다렸거든요. 어떻게 준비해왔을지. 왜냐면 양 팀 다 조금씩의 변화가 있습니다. 선수 구성에서.
일단 그 변화가 영향을 미쳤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샌드박스 게이밍에 비해서 한화생명에 대한 지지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승부 예측에 성공을 하면 한화생명 e스포츠는 코인 삼백 개, 샌드박스 게이밍은 코인 백 개거든요.
어?
저는 그렇죠.
이건 먼저 뽑은 거예요. 네.
어, 저는 정말 승부 예측이 오십 대 오십에서 이만큼 기울어진 건 에이스 결정전의 힘이라고 봅니다. 박인수 선수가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지지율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저는 아니면은 좀 코인의 힘이 아닌가. 한화생명 e스포츠는 언제나 코인을 <laughs> 많이 잡고 있어서 어, 팬분들이 일부러라도 더 어, 투표하시는 것 같아요.
말씀하신 아, 동전잡이, 아주 최고의 코인잡이
아, 그렇죠.
그렇죠.
들이 잔뜩 포진되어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아, 보란듯이 개막전에 좋은 동전을 잡고 코인을 잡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한화생명 e스포츠와 샌드박스 게이밍이 여러분들을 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즌투의 개막을 알린 선수의 면면들, 아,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화생명 e스포츠의 선수들이에요.
어, 스피드전 네 명의 선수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 중반에 이은택 선수가 잠깐 쉬는 바람에 굉장히 아이템전에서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바로 이 선수, 강석인 선수를 이번 시즌에는 합류를 시켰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 카트라이더 리그 이 대회를 예전부터 보신 분들이라면 사실 어색하진 않을 것 같아요. 강석인 선수는 기본적으로 문호준 선수와 오랜 시간 또 함께 했었기 때문에 호흡을 맞췄어서 사실 아이템전에서의 불안감은 생각보다 없을 수 있겠다.
그렇죠.
어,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커리어가 우승 십삼 회인데 아직도 백 퍼센트 채워지지 않았다는 얘기, 아직도 배가 고프다는 얘기겠죠?
바꿔 말씀드리면 문호준을 제외하고 저 커리어 그래프를 반 이상 채운 선수가 없어요.
없어요.
다 밑이에요, 다 밑.
<laughs> 네.
자, 그만큼 아, 좋은 장면들을 많이 만들었던 팀이 되겠는데, 자, 이재혁 선수와 문호준 선수 에이스 결정전, 이거 정말 화제가 됐었죠?
정말 짜릿했었고요. 이 구간이 정말 문호준 선수가 지금까지 걸어왔었던 그 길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었죠.
그리고 스피드 팀전에서는 최영훈 선수의 엄청난 quadra kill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실력 차이가 나기 시작하면 특히나 이 최영훈이라는 벽을 넘기가 힘듭니다.
그렇습니다. 기량이 더더욱 더 올라왔다고 평가를 받고 있는 최영훈 선수까지 여러분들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 한화생명 e스포츠 사실상의 그 최고의 팀이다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어차피 우승 한화생명 e스포츠라고 본인들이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결승전에서마저도 스피드전에서 강점을 보여줬었는데 결국 핵심이 되는 것은 배성빈과 박도현이 또 얼마만큼 성장했느냐. 그것이 이번 시즌에 가장 중요하겠죠.
한화생명 e스포츠의 어떻게 보면 좀 단점을 하나 꼽으라면 새롭게 시즌이 시작됐을 때 비시즌 기간 생각보다 성장을 많이 하지 못하면서 삐끗하는 경우들이 분명히 있었단 말이죠.
음.
이거 팬분들도 사실 좀 아쉬워하는 부분이라서 과연 그걸 얼마큼 극복하고 준비를 많이 해왔을지가 궁금해집니다.
자, 거기에 맞서는 바로 샌드박스 게이밍의 선수를 기다리겠습니다. 박인수, 박현수, 정승하, 김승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창현 선수의 빈자리를 정승하 선수가 메꾸고 있습니다. 당연히 아이템전에서는 힘이 조금 빠질 수 있겠으나 스피드전에서는 충분히 메꾸고 있다는 평가죠.
여러 가지 평가를 해봤을 때 정승하 선수가 꽤 나쁘지 않다라는 평가도 있어요. 왜냐하면 유창현 선수를 생각해보면 그 빈자리가 너무 크긴 하겠지만 아이템전에서는 사실 정승하 선수도 홍련 플레이를 좋아했었던 어, 선수여서 그 빈자리를 연습량으로 충분히 극복 중이다라고 하고 있고, 스피드전에서는 사실 정승하 선수는 언제나 top tier 선수였습니다.
그럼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팀은 박인수가 결국 살아나야 됩니다. 그래야 강해지는 팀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김승태 선수가 정말 많이 살아나고 있다. 아, 이 점이겠네요.
예전에 커리어 저 오 회에 비해서 뭔가 약간 비틀거리는 장면들이 있었는데 이제 방금은 이제부터 만나볼 장면에서 김승태가 살아난 장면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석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공중 요격시켜버리는 장면, 명장면이었죠.
이게 언제나 사실 박현수 선수의 이야기를 조금 덜 드릴 수밖에 없는데 정말 안 보이는 곳에서 일 인분 이상 해주고 있어요.
스피드전에서도 몸싸움 진짜 잘해줬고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 뭐 김승태 선수가 얼음으로 뭔가 분위기를 만드는 장면이라든지 좋은 장면들이 굉장히 많았었던 상황이라서 아, 이번 시즌 뭔가 좀 다를 것이다 아, 라고 예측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특히나 한화생명에 대한 뭐랄까요, 라이벌 의식을 굉장히 불태우고 있어요.
특히 지난 시즌 사실 사 강 탈락했을 때까지만 해도 와, 샌드박스가 그럴 만한 팀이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여러 가지 좀 평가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절치부심하고 이 비시즌 기간 동안 그 누구보다 열심히 준비해서 나왔다고 합니다.
전체적인 데이터로 봤을 때 이 샌드박스 게이밍은 전승 우승을 해도 언제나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팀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장면들을 만들어냈었기 때문에 더더욱더 팬들이 기대하고 있는데 이 두 팀이 만났었을 때의 스키드 마크가 아주 깊이 찍혔던 경기들이 있습니다. 바로 아, 팔 강 일 경기 두 번째 세트였는데요.
지난 시즌 개막전 경기였는데 충격적이었습니다. 엘사 승태 엄청났죠?
엘, 엘사만이 막템의 얼폭을 만들어낼 수 있다 <laughs> 라는 걸 스토리를 만들어내면서 오랜만에 환하게 웃는 김승태의 얼굴을 볼 수 있는 날이었어요.
음. 반대로 한화생명 e스포츠 입장에선 정말 충격적인 개막전 결과였죠. 물론 이 이후에는 정말 승리를 쌓아가면서 우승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자, 팔 강 풀리그 일 경기를 기다리고 있는 양팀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밴은 아, 빌리지 우펀과 동화, 잠자는 숲속이 거의 밴이 됐었고요.
이게 지금 약간 생각을 해보자면 한화생명 e스포츠는 좀 신규 트랙, 그러니까 연습이 많이 안 된 트랙 위주로 좀 밴이, 어, 밴을 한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샌드박스는 어, 이거는 기본적으로 전통으로 잘하고 있는 한화생명 e스포츠가 굉장히 꾸준히 몇 시즌째 잘하고 있는 이 두 개의 트랙을 밴한 모습이 보이네요.
그리고 지난 시즌까지는 ban ban pick pick이었는데 이번 시즌부터는 ban pick ban pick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서 작전을 얼마든지 꼬아버릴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게 픽을 한 것만 봐도 한화생명 e스포츠는 사실 문일시티 숨겨진 지하 터널하면 한화생명이 <laughs> 가장 시그니처 트랙이 될 수 있는 예, 예, 열심히 가는 그 트랙이 될 거고, 공룡유적지도 예전부터 사실 온라인에서 많이 사용된 트랙이라서 약간 익숙한 트랙 위주로 오늘 밴과 픽을 좀 해놨습니다.
음, 간다고 가라고. 예.
그렇습니다. 이 달라지게 밴 픽의 그 상황들 때문에 분명히 아껴뒀었던 그런 픽들이 조금 더 빨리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기회들도 이제 제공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양 팀의 선택 첫 번째 트랙은 픽스된 아, 트랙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첫 번째 카멜롯 외곽 순찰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카멜롯 시리즈에서 과연 어떤 장면을 보여줄 수 있을지 양 팀의 경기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와 샌드박스 게임의 개막전 경기 그 첫 번째 트랙을 지금부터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코스가 넓어 보이지만 몸싸움 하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사고 날 수 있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어, 초반에 많이 떨궜어요.
오! 일단 두 명의 선수가 뒤쪽으로 처지는 장면이 있었고 문호준 역시 최영훈과 박도현, 배성빈까지 한화생명 위쪽으로 많이 올라가요.
그리고 트랙의 난이도를 떠나서 사실 신규 테마 이런 트랙들은 이게 적응도의 차이가 분명히 보일 겁니다.
아!
그래서 이게 상위권과 하위권이 많이 멀어질 가능성이 커요. 지금도 말도 안 되게 멀죠.
천막 구간 가기 전까지 저렇게 문호준 선수를 한번 저격했던 건 박인수 선수가 잘해줬지만 미들 순위가 좋지가 못하네요.
아, 박인수가 굉장히 좋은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최영훈 선수가 얼마나 좋아졌는지를 지금 우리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하위권의 선수들이 정말 꽤 거리 차이가 많이 난다라는 게 보여지고 있고, 이러면은 언제나 사실 상위권에 한 명의 선수가 멱살 잡고 좀 끌고 가줘야 되는 상황이 됐네요.
최영훈 선수는 지금 역할을 충분히 많이 해줬어요. 첫 랩은 일단 이렇게 가고 최영훈이 붙어주는 사이에 박도현은 도망가야 됩니다.
완전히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박인수 약간 불편한 상황에서 주행인데 일단 뭐 적게 넣으면서 다시 한번 일 위.
근데 지금 이해도가 굉장히 좋은데요. 박인수 선수 혼자서 지금 상대팀의 이 세 명의 선수를 감속도 꽤 많이 시켜주면서 가고 있는 그림이라 정승하 선수가 많이 붙었습니다.
자, 이, 삼, 사긴 한데 사 위인 문호준이 조금 거리가 있기 때문에 이건 최영훈이 자력으로 달라붙어서 해결해야죠.
그리고 박인수 선수가 지금 일 등 그냥 가도 될 게 정승하 선수가 지금 뒤에서 브리핑 나왔을 것 같거든요. 아래 화면에서도 보이지만.
완전 붙어있거든요. 한두 명만 젖혀내면 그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질 수 있어요.
최영훈 막으려다가 박도현이 치고 나가는 거 못 막아주면 안 됩니다. 마지막까지 지켜봐야겠네요.
그렇죠. 아직까지 몇 구간 더 위험 구간이 있어서 자, 과연 세 명 뭉쳐갈 수 있나?
문호준이 오죠.
한화생명 거리 유지도 잘해야 되고요.
정승하
어, 오!
점프대 잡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뚫고 가는 거 정승하.
끌어냈어요. 원투! 야, 이러면 박인수 정승하
자, 여기 이제 마지막 그나마 위험 구간 여기만 지나가면 무난해집니다.
문제 없습니다. 박인수와 정승하 원투.
박인수 선수가 처음부터 끝까지 일 위를 수성해줬고 어, 한화생명 e스포츠 선수들이 사고가 나는 틈에 정승하가 파고들었네요. 엄청난 원투였습니다.
소위 쩔었네요.
네.
정말 말도 안 됐습니다. 이게 한화생명 e스포츠 선수들 못한 게 아니거든요. 미드를 그 어, 어떻게 보면 정말 그 타이트한 거리 유지를 정말 잘해나가면서 미드를 먹고 갔는데 박인수 선수가 시간 잘 끌어줬죠? 거기다가 화면 하단에도 나왔었지만 정승하 선수가 실수 없는 주행으로 꾸준히 따라붙으면서 다 역전을 해놨어요.
일단 최영훈 선수가 어, 본인을 위협했을 때 박인수 선수가 완벽하게 떨쳐냈던 것, 그것이 첫 번째였고 한화생명 선수들은 라인이 겹치면서 팀 킬 사고가 있었습니다.
아, 사이드 미러 화면이 이제 이번 시즌부터 또 합류하게 됐는데 아, 잘 들어왔네요.
그렇죠.
네.
아, 일단 기가 막힌 정승하 선수의 주행을 볼 수 있었어요.
아, 하, 약간 하위권 상황이 궁금하다 하시면 화면 우측 하단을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
아, 여러 가지 이제 궁금증들이 해결이 되는 상황이라서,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각각 얼마큼 몇 인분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 사실 불안한 건 정승하 선수의 이 적응도였었는데 샌드박스 게이밍 내에서 오늘 첫 경기 굉장히 기분 좋게 풀어나가면서 이 선수 약간 미소 띠기 시작합니다.
일단 분위기가 나오니까 카메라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정승하. 사실은 그 이적 이후에 첫 번째 경기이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도 있을 만한 상황인데 아, 경기를 굉장히 잘 풀었어요.
그렇습니다. 처음 스타트를 정말 잘 끊었고요. 최영훈 선수가 좋은 주행을 보여줬지만 박도현과 배성빈이 서포트하는 모습들이 조금 더 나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정승하 선수가 마지막 역전에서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사실 정말 박인수 선수의 연습량이 좀 돋보이는 게 아닌가. 다른 선수들도 아니고 한화생명 선수를 상대로 삼 대 일을 버텼어요.
굉장히 증가한 박인수의 집중력과 실력을 느낄 수 있었던 첫 번째 트랙이었습니다. 자, 이제 스피드전 두 번째 트랙이 양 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샌드박스가 분위기를 만들어내면서 먼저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고요. 두 번째 트랙은 바로 샌드박스의 선택, 팩토리 두 개의 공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트랙 지금부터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첫 번째 트랙에서는 어, 한화, 한화 e스포츠 선, 한화생명 e스포츠 선수들이 어느 정도 이상사가 쌓였을 때 문호준 선수를 앞쪽으로 안 빼줬거든요.
그, 그리고 지금도 이제 여러 가지 좀 어, 위에서 프레스 내리 찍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컨테이너 박스가 지나다니기 때문에 거리 차이가 은근히 납니다.
자, 안쪽으로 좀 파고드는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박인수와 김승태가 일, 삼 위. 이번에 샌드박스가 좀 여유있게 일, 삼, 오, 칠을 먹고 있는데요.
네, 어느, 어쨌거나 지금 가드레일이 있는 구간들을 계속 통과하는 트랙이 되다 보니까 문호준 선수 입장에서는 일 대 일이라고 생각하고 가줘야겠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사실 양 팀의 에이스 이 두 명이 팔아보여요.
오!
오.
톱니바퀴.
양 팀의 에이스 두 명이서 일 대 일하라는 느낌으로 오히려 지금 보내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생각보다 오, 육, 칠이 멀거든요. 그러면 또 이렇게 앞쪽에서 문호준과 박인수가 에이스 결정전 해줘야죠.
근데 이 장면이 일 세트와 완전 반대예요.
그렇죠.
한화생명 이제 문호준이 해야 되거든요. 박인수가 한 거를.
문호준 선수가 속도 좀 늦춰줄 때, 그리고 최영훈 선수가 요즘 또 스피드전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이제 아 달라진 모습 보여주는데 박인수의 실수.
네, 지금 여기서 문호준 선수가 이렇게까지 버텨줬으면 나머지 한 명의 선수가 올라와야 되는데 최영훈이 합류는 해주네요.
거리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 그 다음에 이게 가속, 감속이 되면서 순간적으로 가속 붙이는 구간들이 있어서 순간적으로 붙거든요. 이런 식으로.
했는데 김승태 선수와 박현 선수.
어?
어, 이거 버티면서 한번 버텼죠.
어!
박인수가 올라와요.
원, 투, 쓰리까지 가겠는데요. 이건 박인수 선수가 의도적으로 삼 위에서 작업 걸어버리면 원, 투는 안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지금 그 전에 영리했었죠. 뭉쳐가고 있는 한화생명 선수들을 보면서 박인수 선수가 의도적으로 부딪히면서 원투 보내줬습니다.
멀어요.
이, 이거 압도적인 장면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칠, 팔 위가 고정일 것 같습니다. 아, 문호준 선수마저도 앞쪽에서 버텨주지를 못했고 박인수가 보호하면서 가고 있으니까 원, 투, 쓰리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거
김승태, 박현수, 그리고 그리고 박인수까지 one two three 먹고 있는 건데 배성빈과 박도현이 좀 뒤에 있죠. 그대로 여유 있는 one two three.
한화생명 e스포츠를 상대로 이렇게까지 여유있게 원, 투, 쓰리를 완성한다는 게 샌드박스의 연습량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한화생명 e스포츠는 지금 문호준 선수가 약간 떨어져 나가는 상황에서 다른 선수들이 전혀 서포트가 안 되고 있어요.
네.
백업이 안 된다는 얘기죠.
이게 특히나 이번 경기 자체도 역시나 박현 선수 뭔가 되게 강력한 모습이라기보다 정말 안정적인 주행을 꾹쭉 해준단 말이죠. 그러면서 그냥 순위 유지해주고 박인수 선수는 상위권에 있든 하위권에 있든 중요한 순간에 완벽한 설계를 해주면서 순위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있고요.
아. 정말 많은 팬들이 한화생명 e스포츠를 투표했습니다. 그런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뭐 이래, 이런 얘기가 나올 만한 지금까지의 장면이거든요.
이공이공 시즌 원의 팔 강 첫 번째 경기의 그 악몽이 되살아나서는 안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해줘야죠.
정말 항상 한화생명 e스포츠 개막전에서 좀 아쉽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또 그 고질병이 나올 것인지 본인들이 원하는 트랙이 이제 나오거든요. 뭔가 보여줘야 되겠죠.
가라고 가라고 그렇게 외쳤던 그 트랙이 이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이번엔 한화생명 e스포츠 선택 세 번째 트랙은 바로 문일시티 숨겨진 지하 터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세 번째 트랙 지금부터 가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워낙 샌드박스가 강력하기 때문에 한화생명 e스포츠도 문호준 한 명에게 의지하는 팀이 돼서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결승에서도 그런 모습 우승하긴 했었지만 좀 아쉬웠어서 이 박도현, 배성빈 선수가 얼마큼 성장을 하고 꾸준한 기복 없는 플레이를 보여줄지가 궁금한 거거든요.
자, 그래서 박도현 선수가 이번에 일 위를 얻어내고는 있습니다만 박인수가 압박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아, 박인수 선수도 오늘 정말 탄탄하게 잘해주고 있고 박도현이 잃을 수밖에 없는 라인이었죠. 그런데 살아요.
안 해요. 문호준 날카로웠어요.
특히나 문호준 선수가 이런 식으로 상위권에서 뭔가 경기를 playmaking을 해줄 수 있다면 한화생명을 유리하게 끌고 나갈 수 있죠.
자, 그리고 정승하도 손이 필요하죠.
어?
네, 계속 붙어주면서 상대방 라인을 툭툭 쳐줘야 합니다. 그래야 박도현 선수가 도망갈 수 있으니까요.
특히 주행이 좋은 선수들이 백기사 어, 지금 미들순이 살짝 꼬이면서 천인계 김승태 선수가 돼버렸어요.
아, 박인수!
좋은 사고. 일단 문호준이 뒤쪽 쳐졌습니다. 정승하를 밀어주면서 박인수가 삼 위,
거기다가 원래 문호준 선수의 장점은 사고 회복인데 사고 회복도 꽤 잘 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따라가는 게 좀 급급해질 수도 있습니다.
문호준이 팔 위고 최영훈 선수가 육 위예요.
네.
누구를 막습니까? 지금 이렇게 되면.
그리고 박도현 선수는 이제 박인수가 붙든 누가 붙든 간에 본인이 에이스이기 때문에 일 위 유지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오! 박인수가!
와, 박인 선수 상위권에서도 보여줬었고 하위권에서도 따라오고 있었던 한화생명 선수들이 사고가 좀 있어서 배성빈 선수가 해줘야 되는 게 많아요.
완전 날렸죠.
이러면 일 세트 다 내주는 거거든요. 박인수가 일 위 먹었어요.
일단 회복은 잘 됐습니다. 앞쪽으로 가서 일 위 제쳐내고 그 다음에 작업 걸어야 되는데요.
정승하. 그리고 정승하 선수가 굉장히 여우 같은 플레이를 잘 하는데 사실 좀 실수가 있었고 박인 선수에게 많이 붙습니다.
왔죠?
배성빈 주행 좋아요. 배성빈.
근데 문호준이 팔 위부터 여기까지 올라왔거든요.
자, 이거 원투까지 가야 돼요.
문호준이.
좁아지기 전에, 아, 좁아지기 전에 요거 배성빈이 들어가려고 했는데 혼자 긁었어요.
어? 어? 어?
혼자 긁었어요.
자, 미들이 어떻게 터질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포인트가 박인 선수 일 위 고정할 것 같고 이, 삼, 사 내주나요 다?
나머지 올라왔는데 어, 문호준도 비틀.
작업이 안 돼요. 이거 설계하는 건데 작업이 안 됐고 과연 순위
오! 이러면 끝나죠?
어떻게 되죠?
일, 사.
일, 사, 오, 칠.
문호준 선수가 이, 삼, 사를 만들기 위해서 궁여지책으로 작업을 걸긴 했습니다. 하지만 두 명까지 막았는데 세 명을 막지 못했어요.
그리고 정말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박인수 선수 오늘 정말 잘했고요. 사실 한화생명 e스포츠 선수들이 조금 실수가 보이긴 했었네요. 샌드박스 게이밍이 뭔가 완벽한 주행으로 이겼다라기보다 한화생명 선수들이 실수가 좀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쉽게 경기를 좀 풀어나갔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의 선수들이 그동안 예열하는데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긴 했어요. 그리고 그 예열은 문초리로 많이 이루어졌었고, 하지만 그런 것들을 감안해 보더라도 샌드박스가 오늘 실력으로 찍어 누른 것은 예, 정말, 어, 정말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실입니다.
사실 문소리가 필요하다면 지금 안에서 문호준은 건물을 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탈춤 추면서 이게 삼 대 영? 영 대 삼 출발? 이런 얘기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비시즌 기간 동안에 얼만큼 많은 연습량을 보여줬는지가 사실 중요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샌드박스 게이밍이 그런 점에서 확실하게 우위를 가져갔고, 물론 아이템전 넘어갔을 때는 사실 사 인 팀으로서의 그런 완벽한 팀워크는 있겠지만 상대팀 한화생명 e스포츠에는 정말 캐리어 아이템 유저, 아이템 선수 강석인 선수가 드디어 출전합니다.
자, 첫 번째 세트에는 굉장히 편안하게 샌드박스가 얻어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일 세트 뭐 주요 장면, 뭐 하이라이트, 사실 첫 번째 트랙이 뭐 분위기를 굉장히 많이 갈라버렸습니다.
방금 전에 스타트 라인에서도 밀어주기가 제대로 안 됐었네요. 샌드박스는 이런 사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중반 이후에 순위 쌓는데 성공을 했고 여기가 문제였죠.
이게 계속적으로 박인 선수가 사실 앞쪽에서 너무 잘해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따라가고 있는 한화생명 e스포츠 선수들이 오히려 마음이 급해졌고요.
자, 박, 여기서도 뭐 박인 선수가 아, 싸움 장면이 좀 있었는데 문호준과의 그 전투. 하지만 뒤쪽에서 이제 든든한 선수 좀 많이 있어서 사고 났어도 그 다음에 큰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네. 문호준 선수가 끝까지 일 위를 지키지는 못했고 거기에는 박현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박인 선수, 그 문호준 선수도 사실 못했다고 보기는 힘든데 일명 백업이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잘 없었기 때문에 이게 조금 한화생명 e스포츠가 힘들게 어, 경기를 이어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배성빈 선수가 이 부딪히는 장면, 욕심부리다가 혼자 먼저 긁었거든요. 거기서 순위는 터졌죠.
자, 매끄럽지 못한 장면들이 이어지면서 문호준 선수조차 지금 약간의 좀 문제가 발생하면서 순위를 결국 이어나가지 못한 채 첫 번째 세트 샌드박스가 일, 이, 삼 트랙을 한화생명의 선택조차 먹어버리면서 경기를 종료시켰습니다.